안녕하세요. 최민혜 회계사입니다. 상속세의 세액 계산 흐름과 상속세 과세 가액에 합산되는 추정 상속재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세는 피상속인이 대한민국의 거주자인 경우 화면과 같이 계산합니다. 피상속인의 국내의 모든 재산인 총 상속재산 가액에서 금양임야, 공익법인 등에 출연한 재산은 비과세 및 과세가액 불산입액으로 차감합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이 납부해야 할 공과금, 피상속인의 채무도 차감합니다. 장례비도 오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까지 공제됩니다. 그 후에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일 이전 십 년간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 상속인이 아닌 분에게 상속 개시일 이전 오 년간 증여한 재산을 합산합니다. 창업자금이나 가업 승계 주식으로 증여했던 재산은 기간 제한 없이 모두 합산합니다. 이렇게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되는 상속세 과세 가액을 계산합니다. 상속세 과세 가액에서 상속공제, 감정평가 수수료를 차감하여 상속세 과세 표준을 계산하고 과세 표준의 세율을 적용하여 산출세액이 계산됩니다. 상속세의 과세 표준과 세율, 산출세액에 대해서는 별도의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상속 개시 전에 재산 처분 등을 통한 현금화 또는 채무 부담으로 상속세 부담을 회피하는 것을 방지하려는 취지로 정해진 추정 상속재산이 상속재산 가액에 합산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피상속인이 재산을 처분하여 받은 그 처분 대금 또는 피상속인의 은행 계좌 등의 재산에서 인출한 금액이 상속 개시일 일 년 이내에 이억 원 이상인 경우와 상속 개시일 전 이 년 이내에 오억 원 이상인 경우에 상속재산에 합산됩니다. 그리고 상속인이 변제할 의무가 있는 채무로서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일 일 년 전에 부담한 채무가 이억 원 이상인 경우와 상속 개시일 이 년 전에 부담한 채무가 오억 원 이상인 경우가 대상입니다. 화면과 같이 재산을 처분하거나 은행 계좌 등 재산에서 인출한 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상속인이 재산 처분액과 채무의 구체적인 사용처를 규명하여야 하고 사용처를 입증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추정 상속재산으로 상속세 과세가액에 산입됩니다.
상속 개시일 전에 재산 처분액 또는 인출액이 일 년 이내 이억 원 이상 또는 이 년 이내 오억 원 이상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화면과 같이 재산 종류별로 구분하여 판단합니다. 첫 번째 그룹은 현금, 예금 및 유가증권, 다음 그룹은 부동산 및 부동산에 관한 권리, 나머지 그룹은 기타 재산입니다. 예를 들어 상속 개시일 전 일 년 내에 각각의 재산 종류별로 일억 원씩 처분했다면 총 삼억 원을 처분한 것이지만 각각 재산 종류별로는 이억 원에 미만되기 때문에 사용처 규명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상속인이 본인이 아닌 피상속인의 재산에 대해서 사용처를 입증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입증 의무를 면제해주는 취지에서 일정 금액은 입증을 못하더라도 상속 추정이 배제됩니다. 피상속인의 재산 처분 금액 또는 부담 채무액 중 사용처가 객관적으로 입증되지 아니한 금액이 화면과 같이 재산 종류별로 처분 등 금액의 이십 퍼센트 또는 이억 원 중 적은 금액보다 미달하는 경우에는 상속 추정을 하지 않습니다. 또한 미입증 금액이 처분 등 금액 또는 채무 금액의 이십 퍼센트 또는 이억 원보다 커서 상속 추정을 하는 경우에는 처분 등 금액 또는 채무 금액의 이십 퍼센트 또는 이억 원을 추정 상속재산 가액에서 차감합니다. 단 상속인이 변제할 의무가 없는 경우에는 해당 채무 금액 전체가 상속재산에 가산됩니다. 여기까지 상속세의 세액 계산 흐름과 추정 상속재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피상속인이 연로하실 때에는 재산을 처분하거나 채무를 지실 때 그 사용에 대해서 증빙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추정 상속을 최소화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절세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